경상도의 돼지국밥도, 전라도의 돌김도, 강원도의 감자도 지역 감정을 넘어 맛이라는 공통분모 아래 우리는 하나 돼야 합니다. 한식, 중식, 양식, 차별 없는 세상. 깊은 맛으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. 맥스가 만들겠습니다. 기호 일 번 맥스.
똑같이 살기를 강요하는 세상 바꾸겠습니다. 부딪히고 쓰러지더라도 본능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꿈꿔봅니다. 누구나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놀 수 있는 세상, 드라이디가 만들겠습니다.
드라이로 시원한 대한민국. 기호 이 번 드라이디.